올해 추석은 직장인들에게 7일 황금연휴로 기록됐습니다. 추석 연휴가 주말과 개천절, 한글날 사이에 끼면서 최장 10일까지 쉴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긴 연휴는 또 언제 찾아올까요? 향후 25년간 달력을 살펴보면 가장 비슷한 형태의 장기 연휴는 2028년과 2031년에 옵니다. 2028년에는 추석 연휴가 개천절과 주말, 대체 공휴일이 겹치면서 기본 6일, 하루 휴가를 내면 10일까지 쉴 수 있습니다. 2031년 역시 추석과 개천절이 이어져 6일 연휴가 가능하고 휴가 하루면 9일 연휴가 됩니다. 2036년에는 대체공휴일제가 효자 역할을 합니다. 추석이 개천절과 주말에 겹쳐 기본 3일이지만 대체공휴일이 이틀 발생해 5일로 늘어나고 하루 휴가를 더하면 한글날까지 이어져 7일 연휴가 가능합니다. 비슷한 구조는 2039년과 2044년에도 반복돼 각각 닷새와 열흘짜리 연휴가 예상됩니다. 어린이날과 부처님 오신 날이 이어지는 2033년과 2041년에는 4일 연휴가 가능해 미리 보는 황금연휴 달력에 직장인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